안유진, 원더스캔 보고 있냐? 야.
누구 누구냐니?
뭐야? 야! 뭐야, 뭐야? 유진이가 셀카 찍는데 제가 뒤에서 먹는 게 찍힌 거예요. 한 입만 먹는 게 이렇게 크게 이거를 어젠가 유진이가 갑자기 언니 오늘도 화이팅 합시다 하고 이 사진을 보내는 거예요.
예나 언니.
어. 그래서 제가 그때 너무 피곤했는데 잠이 확 깬 거예요. 그래서 아 뭐야 잠이 확 깨네 이렇게 카톡 보냈거든요. 근데 이걸 품에 보낸 거예요. 봐봐. 근데 얼굴은 가려졌어. 양심 있어.
I'm sorry.
유진한테 보여주기 있기 없기.
가장 애교가 많은 멤버들 한 명씩 애교 보여주세요.
뚠뚠뚠뚠. 너무 놀랐네. 아 품에 왔다. 품에 봐야지. 뭐지?
어, 어. 체리.
한 번만 봐달래요.
그런데 말입니다.
카메라 있었어요? 없었잖아요. 알았어. 얼굴은 가렸네.